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짐승처럼 변하는 사건. 다니엘서 4장에서 기록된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역사적 기록을 넘어 교만과 겸손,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깊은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제국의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는 성대한 건축물과 군사적 업적을 자랑했고, 특히 바벨론 성과 공중정원은 세계 7대 불가사의로 불릴 만큼 찬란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점점 교만으로 가득 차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권세를 스스로의 힘에서 비롯된 것이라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꿈을 통해 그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느부갓네살은 거대한 나무가 잘려나가는 꿈을 꾸었고, 다니엘은 그것을 해석하여 왕이 교만할 때 권세가 끊기고 사람의 자리에서 쫓겨나 짐승처럼 살게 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마음을 낮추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왕은 바벨론 궁전 옥상에서 성을 바라보며 스스로를 찬양했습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세운 나의 나라가 아니냐 라고 자랑한 순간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와 그에게 심판이 임했습니다. 그는 곧 사람의 정신을 잃고 들판으로 쫓겨나 소처럼 풀을 먹으며 이슬에 젖은 채 머리카락은 독수리 깃털처럼 자라고 손톱은 새 발톱처럼 자라 짐승 같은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이 기간은 7대, 곧 하나님이 정하신 완전한 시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권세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철저히 깨닫는 과정을 겪게 된 것입니다. 결국 때가 찾아 그의 이성이 회복되었고 그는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겸손히 고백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누구에게든 주시는 줄을 알게 되었노라. 이 사건은 인간이 아무리 강력한 권세와 영광을 가졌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피조물일 뿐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교만은 반드시 낮아지고 겸손한 자를 하나님은 다시 세우신다는 교훈을 줍니다. 느부갓네살은 짐승 같은 비참한 상태를 거친 뒤에야 비로소 참된 왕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갈 때 교만과 욕심을 버리고 온전히 삼위일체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주관하심에 감사하는 하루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